안녕하세요. 클럽에이치 이현수프로입니다. 오늘은 다운스윙의 인아웃에 대한 내용을 좀 다뤄볼게요. 많은 사람들이 인아웃, in to in으로 쳐야 됩니다. 그래야 좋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 얘기만 듣고 인아웃이 과하게 들어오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데이터적인 부분과 조금 같이 설명을 드리고, 과한 인아웃을 하시는 분들은 그 수정법과 교정법을 같이 알려드릴게요. 저희의 몸의 중심은 몸통이죠. 근데 공은 이 중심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셋업을 잡고 백스윙을 진행하게 되면 클럽은 공을 시작해서 자연스럽게 안쪽으로 위치합니다. 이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올바르게 진행하게 되면 이 안쪽에 있는 클럽은 앞에, 바깥쪽에 있는 공을 맞추기 위해 자연스럽게 안에서 바깥쪽으로 움직임이 발생이 돼요. 이랬을 때 수치가 일 도에서 삼 도 인에서 맞는 움직임이 나옵니다. 그렇게 되면 구질은 스트레이트성 또는 약간 드로우성이 발생이 되죠. 그런데 많은 양으로 들어오시는 분들, 예시를 들자면 팔 도 또는 십 도 이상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그게 너무 과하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많은 양을 릴리즈 포인트를 줘야 되고 매번 다른 느낌의 릴리즈 감을 가져가셔야 되죠. 필드에서 잘 맞을 때는 푸시 드로우성으로 거리도 많이 나고 런도 많이 발생되는데, dogleg 같은 홀, 시야적으로 어드레스, 시선적으로도 불편한 곳에서는 미스가 날 확률이 굉장히 높죠. 왼쪽으로 꼬랑지 나는 훅 또는 우측으로 똑바로 가는 푸시볼로 공이 죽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를 수정을 하시면 사이드 스핀을 줄이면서 조금 더 나은 골프를 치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체크하는 방법, 내가 과한 인아웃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확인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어드레스 잡고 편하게 백스윙을 올라가셨다가 다운스윙을 내려왔을 때 중간에서 멈춰보세요. 이렇게 멈추셨을 때 이 손하고 헤드가 지금 모양처럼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으면 이상적인 인아웃보단 과도하게 안쪽으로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좋아요. 이렇게 되면 손은 몸에서 점점 멀어지고 헤드는 아직 몸 뒤쪽에 있기 때문에 보상 동작으로 많은 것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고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과한 인아웃인 분들은 이 오른쪽에 머물러서 떨어지려고 하는 그 움직임이 앞쪽으로 진입하여서 떨어지셔야 돼요. 이렇게 앞쪽으로. 덮어치는 움직임일 수도 있는데 이 느낌으로 공을 쳐보시면 나와야 되는 움직임은 다운스윙 때 올라가서 스톱 했었을 때 이 느낌, 클럽, 손, 샤프트, 헤드가 거의 같은 라인에 위치에 있으셔야 돼요. 이 상태로 나와야 그 이후에 공을 맞추셨을 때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상적인 일 도에서 삼 도가 공보다 안쪽에서 진입해서 맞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야 사이드 스핀도 없어지고 여러분들이 정해놓은 그 에이밍 선에서 비슷하게 나가실 수 있는 거죠. 그런데 과한 인아웃인 분들은 이 느낌으로 치면은 되게 불편하세요. 이게 더 훅 나는 거 아니야? 더 왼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라고 하지만 제가 이 공 기준으로 두 가지의 느낌을 보여드릴게요. 과한 인아웃. 자, 공보다 당연히 헤드가 안쪽에 있으니까 in은 맞는데 너무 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간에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되죠. 그럼 미스가 날 확률이 많은데, 연습 방법으로 알려드렸던 앞으로 떨어지는 그 느낌에서 발생되는 손과 샤프트 헤드가 동일선상에 있는 위치로 모양을 보여드리자면, 스탑 했었을 때 지금 봐보세요. 공 라인보다 헤드 라인이 아직도 안쪽에 있어요. 지금 저는 엎어치는 느낌으로 쳐본 거거든요. 헤드가 앞쪽으로 들어오는 느낌으로. 이 공 라인보다도 헤드가 안쪽에 있으면 이거조차도 지금 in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과도한 인아웃으로 치시는 분들은 지금 느낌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밖에 인도어 같은 경우에 항상 왼쪽을 의식하고 도는 공을 생각해서 오른쪽 에이밍을 잡고 꼬랑지볼을 치셨다면 이 느낌, 앞쪽으로 헤드가 들어와지는 느낌으로 공을 치시다 보면 생각보다 왼쪽으로 가는 공이 점점 없어지실 거예요. 점점 앞쪽으로 뻗어나가는 공이 발생이 되고 결과적으로는 끝에 살짝만 휘는 드로우성이 생기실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고 불편하시더라도 백스윙 갔다가 클럽, 샤프트, 헤드가 동일선상에 위치하게끔 이 느낌이 나오려면 처음에는 덮어치는 느낌으로 헤드가 앞쪽으로, 몸보다 앞쪽인 겁니다. 몸보다 앞쪽으로 들어오는 느낌이 나오셔야 돼요. 왜냐? 이렇게 나와도 지금 헤드, 공이 헤드보다 앞쪽에 있거든요. 그럼 in이기 때문에 이 느낌에서 진행돼서 공까지 가셔야 돼요. 그렇게 되면 정말 멋진 샷을 치실 수 있고 골프 스코어도 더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과한 인아웃으로 들어오게 되시면 두 번째로 더 많은 보상 동작으로 공을 치셔야 하기 때문에 십팔 홀 내내 공치기에는 같은 양을 조절하기가 너무 어렵다. 그렇게 사이드 스핀을 줄이기 위해서 클럽과 샤프트, 헤드가 동일선상에 내려오게끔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 연습장에서 이미지로는 헤드가 앞쪽으로 떨어지는 느낌으로 스윙해서 연습을 하시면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도움되는 연습 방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